태풍이가 벽을 밟고 날라차기 하는 장면은 대역 없이 이준호가 직접 소화한 장면이었으며, 진선규가 보여줬던 철근 삼 종 세트 차력쇼는 사실 이준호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장면이었다는데, 어느 날 인터넷에서 우연히 철골 세 개가 세워진 장면을 보게 된 이준호는 바로 감독에게 연락해 이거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고, 그렇게 해서 탄생한 장면이었다고. 이 장면은 원래 태풍이가 미선이의 어깨에 부딪히는 정도로만 끝나는 씬이었는데, 이준호는 태풍이가 좀 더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태풍이가 아예 미선이의 어깨에 얼굴을 대는 걸 감독에게 제안해 바뀌게 되었다고. 술을 연달아 마시고 쓰러지는 장면도 원래는 그냥 거기서 끝이었지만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건 이준호의 애드리브였고, 설렘 폭발하는 손베개 씬도 이준호의 아이디어였다고. 더 대박인 건 태풍이가 미선이에게 커피와 명함을 건네주는 장면의 대사들이 전부 이준호와 김민아의 애드리브였다는 사실. 이 장면은 대사를 정하지 않고 상황만 공유한 채 두 배우가 흐름에 따라 즉흥적으로 만들어낸 씬이었다고 함. 바닷가에서 미선이가 태풍이의 손을 잡고 일으켜주는 장면 역시 이준호가 애드리브로 그냥 손을 내밀었는데 김민아가 그걸 받아줘서 탄생한 장면이었다고.